자, 오늘 귤먹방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어, 가만있어. 가만있으라고 동무. 아잉이 동무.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입니다. <laughs> 야, 오, 뺏어먹어 그냥 내 손에 있는 거를. 가만있어 임마. 기다리기 엄청 싫어하네. 기다려. 오, 기다리라 했지. 딴 데 보는 척하면서 어, 이렇게 먹네. <laughs> 오, 딴 데 보는 척하면서. 오, 날 방심하게 해놓고. 오, 맛있어? 야, 오늘 산책 나갔는데 왜 이상한 거 주워 먹어, 뼈다귀 같은 거. 어? 야, 너 산책 나갈 때 이상한 거 주워 먹지 마. 어? 자, 이거나 먹어. 좋은 거 먹어가지고 이상한 거 뼈다귀 같은 주고 먹으려고 그래, 이 새끼가 마. 어? 경고다 너. 어? 산책 나갈 때 이상한 거 주워 먹지 마. 혼나. 일로와. 혼나. 어? 또 산책 나갈 때 이상한 거 또 주워 먹으면 궁디팡팡 한다. 일로와. 너는 한 대 맞아. 일로와. 궁디팡팡. 새끼가 씨. 또 이상한 거 주워 먹어. 나가서. 어? 혼나. 이상한 거 주워 먹으면. 알았어? 이 새끼야. 밖에 나갔을 때 이상한 거 주워 먹지 마. 알았어? 알았냐고 이 새끼야. 대답해 빨리. 왜 말을 못해 바보야? 이상한 거 주워 먹지 마. 혼나. 궁디팡팡 이렇게 한다. 궁디팡팡.